예, 반갑습니다. 예, C 스케일. 이 지판에서 다양한 패턴으로 한번 해볼 건데, 이 C 스케일이 완벽해야지만이 다른 스케일을 할 때 정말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근데 C 스케일이 완벽하지 않으면 다른 스케일도 헷갈리고 외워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C 스케일은 100%, 진짜 100% 암기가 돼야 됩니다. 예. 암기라는 거는 하다 보면 외워져요. 이걸 뭐 계속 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하다 보면 외워지지만 자꾸 하다 보면, 만지다 보면 이게 도가 저절로 보입니다. 자, 우리 패턴 첫 번째, 예, 개방현을 포함한 패턴이죠. 예, 자, 5번 줄에 세 번째가 도, 도, 레, 그죠? 4번 줄 미, 파, 솔. 이 정도는 뭐 꽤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다 알 수 있겠죠. 예. 예, 여기 지판 여기 올려놨기 때문에 요거 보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솔까지. 이렇게 해서 자, 이 C 스케일로 된 곡, 예, 당신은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 요걸 한번 쳐보는 거예요. 천천히. 도, 레, 미, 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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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미, 레, 도, 시, 도 하다 틀렸다. 그럼 또 한번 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연습할 때 도레, 파, 솔, 라, 시, 도도 연습하지만 도, 레, 미, 도, 레, 미, 파, 레 뭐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도 되고, 그래서 다 쳐도 되고 한 두 줄 정도 쳐도 되고 세 줄 정도 쳐도 되고, 예, 그렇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패턴이라는 거. 자, 다섯 개 음계 블럭을 올릴 거니까 그거 참조하시면서 하면 쉽게 외워질 수 있습니다. 그 도만 했는데 라시는 5번 줄 치면 라예요. 라, 시, 도, 라, 시, 도, 라, 시, 도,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중지가 도가 되는 패턴입니다. 도, 항상 플랫 가까이 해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예. 미, 파, 시, 도는 반음, 그죠? 예. 그래서 피아노 똑같이 그래서 도, 레, 미, 파는 반음 관계. 솔, 라, 시, 도, 이 시, 도도 반음 관계. 레, 미, 파, 솔, 라. 예, 이것도 다섯 개의 블럭 음계의 그림으로 그려져 있기 때문에 천천히 찾으시면 됩니다. 예, 도, 시, 라, 이라도 라죠, 그죠? 라, 솔, 파. 예, 이런 식으로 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도 천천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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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미, 레, 도, 시, 도 할 때 이렇게 천천히 더 느리게 돼요. 자, 그 다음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면 좋습니다. 손가락에 스트레칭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스트레칭 딱 때 엄지를 좀 많이 내립니다. 많이 내리고 이 도를 요 손가락으로 합니다. 이제 처음에는 요 손가락 했죠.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했죠. 세 번째 이거는 저 다섯 개 블럭 음계 그림으로 안 그려져 있는데 요거는 뭐 번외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이건 도 이렇게 두 칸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하는 코드들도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스트레칭 한다는 개념은 도, 레, 미가 되겠죠. 파, 솔, 라. 요건 안 해도 되고 해도 되는데 하면 좋습니다. 예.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거는 세 번째랑 중복되는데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패턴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패턴, 새끼손가락이 도가 됩니다. 새끼손가락 솔, 라, 시, 도 이게 되겠죠. 도, 도, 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게 중복됩니다. 앞에 거랑. 예. 예. 자, 이 패턴에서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도, 레, 미, 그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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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미, 미, 레, 도, 시, 도, 도, 시, 라, 솔, 파. 이걸 알아야 되겠죠, 그죠? 여기서 이 새끼손가락이 도가 됐다는 거, 예, 요걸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상에서는 네 번째인데, 예, 뭐 다섯 번째로 할 수도 있고, 이 중지를 이렇게 두 번째 패턴에서 했던 것처럼 요 여섯 번째 제일 위에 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예, 요 패턴에서 예, 천천히 하는 거예요. 도, 레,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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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미, 레, 도, 시, 도. 라, 시, 라는 어쩔 수 없이 여기로 가죠. 라, 시, 도, 도. 예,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예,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이 손가락으로 도를 잡습니다. 도. 아까 이거랑 비슷해요. 근데 여기 폭이 좁아졌기 때문에 더 치기 편하겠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예, 여기서 연습을 천천히 하면 됩니다. 미. 예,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 C 스케일이 완벽해야지만이 G 스케일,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샵, 솔, A키, 라, 시, 도, 샵, 레, 미, 파, 샵, 솔, 샵, 라. 예. D키, 레, 미, 파, 샵, 솔, 라, 시, 도, 샵, 레. 예. 그 다음에 E키, 미, 파, 샵, 솔, 샵, 예, 그죠? 라, 시, 도, 샵, 레, 샵, 미. 이게 됩니다. 일단은 오늘은 요 C 스케일로 된 걸 완벽하게 쳐서 뭘? 당신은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을 치고, 예, 이렇게 영상을 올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천천히. 제일 중요한 거는 기초가 제일 중요하고요. 12키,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10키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스케일은 C 스케일이라는 거예요. C 스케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암기가 돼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